태국 단기 선교를 마치고 교회 사역 가운데 태국 단기 선교 계획을 말씀하시고 참여를 희망하는 선교대원을 모집하는 광고가 나오자마자 나는 바로 신청을 했었다. 선교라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뛰었고 무조건 선교 봉사를 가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그런데 생각보다 신청 인원이 많지 않아 좀 의아스러웠다. 선교 모임, 선교 준비 첫 모임 때 아홉 명이 모여 앞으로의 계획과 정기적 준비 모임을 위해 결성이 되었다. 그렇게 한 달 한 달 준비를 마치고 태국으로 떠나는 결전의 날이 다가왔다. 긴장과 약간의 두려움으로 지난밤을 지새고 새벽 네 시 삼십 분 기상, 교회로 여섯 시까지 집합, 선교 물품을 차에 가득 실으며 단기 선교를 떠나는 실감이 그제야 들기 시작했다. 인천 출발 열 시 오십 분 타이항공 비행기를 타고 여섯 시간의 비행 끝에 드디어 방콕 공항 도착. 한국의 추운 날씨를 벗어난다는 생각만으로 떠날 때는 좋았지만 태국 땅 방콕 공항에 숭-, 도착한 순간 숨이 턱 막히는 무더운 날씨에 순간 급 후회가 들었었다. 선교사님 부부의 환영을 받으며 준비된 차에 올라타고서는 마음이 조금 진정되었다. 이런 날씨에 준비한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걱정과 염려가 엄습해오는 시간이었다. 우리의 사역지는 공항에서 다섯 시간 넘게 떨어진 깐짜나부리라는 어느 작은 시골 마을이었다. 선교사님의 오리엔테이션을 들으며 태국인들의 관습과 전통을 알게 되었고 주의해야 할 사항들도 알게 되어 내일부터 사역하게 될 활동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을 달려 드디어 숙소에 도착, 밤 열 시 삼십 분이었다. 피곤한 우리들을 위해 사모님의 배려로 비타민 충전, 망고 파티를 준비해 주셨다. 첫날의 긴 비행의 시간과 또 차로 긴 시간을 달려 목적지에 도착을 할 때까지 우리 선교 팀원들 중 어느 한 사람도 불평을 하거나 원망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게 너무 감사했고 내일부터의 모든 사역을 합력해서 잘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에 편안한 첫째 날 밤의 휴식의 시간을 갖게 되었다. 다음 날 아침 여덟 시 아침 식사 시간에 맞추어 일곱 시에 일어나 씻고 준비하려고 아무 생각 없이 뒷베란다 문을 열었을 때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자연 그대로의, 자연 그대로의 하나님의 솜씨를 찬양할 수밖에 없는 아름다운 풍경이었다. 저절로 하나님을 찬양케 하는 풍경에 감사가 절로 나왔다. 그렇게 나의 영은 하나님을 찾고 인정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채워지기 시작했다. 우리를 이곳에 보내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발걸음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는 하루의 시작이 되었다.
첫째 날 학교 사역. 시골 학교 전체 학생 수는 이백 명 정도. 우리는 사 학년에서 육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하기로 하였다. 세 팀으로 나누어 각 학년에 한 시간씩 준비해온 프로그램으로 진행하기로 했었다. 막상 학교에 들어서자 내 심장은 마구 뛰기 시작했다. 내가 아이들에게 뭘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두려움이 앞섰다. 그러나 아이들을 직접 만나고 내 마음이 안정되어 가는 것을 느꼈다. 먼저 웃어주고 겸손하게 인사를 해주는 그곳 아이들은 너무 순진하고 맑고 밝은 아이들, 아이들이었던 것이다. 그렇게 나의 마음이 열리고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채워지고 있었다. 더 많은 시간을 함께 갖지 못하고 더 많은 것으로 준비하지 못함이 아쉬웠을 뿐이었다. 색칠 공부, 풍선 만들기, 팔찌 만들기, 제기 만들기 등 모든 수업은 아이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만들어 주었던 것 같았다. 아이들의 웃음과 행복함의 표현은 나의 기준과 선입견을 부끄럽게 만들었다. 준비한 간식을 나누어 줄 때 겸손히 감사의 인사를 하는 아이들에게 감사의 표현이 적었던 나의 모습이 부끄러워지는 시간이었다. 짧은 시간 사역을 마치고 돌아가는 우리에게 손을 흔들며 환대해주는 모습에 순간의 울컥함, 울컥함이 느껴졌다. 둘째 날 미얀마 난민마을 사역. 오전 열 시 미얀마 난민마을 도착. 차량이 들어서자 아이들이 반겨뛰며 마을 회관 앞으로 모여들었다. 마을 풍경은 이상한 냄새와 아이들의 지저분한 모습, 집들은 벽돌과 나무판으로 엉성하게 지어져 있었다. 마치 우리나라의 전쟁 세대를 보는 듯하였다. 아픈 마음을 가다듬고 차에서, 차에서 내려 아이들과 인사를 나누는 시간. 마을 앞에 모이, 다 모인 아이들은 백오십 명 정도였다. 오전 시간이라 어른들은 일하러 나가고 초등학생 정도의 아이들만 가득하였다. 전날 학교 사역에서 만난 아이들과는 너무나도 많은 차이가 났다. 외모도 예의도 질서도 첫 만남을 어색해하는 아이들의 마음을 어떻게 열어야 할지 순간 긴장감이 감돌았다. 목사님의 율동과 찬양으로 아이들의 관심을 유도하며 그렇게 아이들에게 조금씩 다가가기 시작했다. 앞으로 나와서 율동을 한번 해볼 사람이라고 했을 때 적극적인 아이들의 반응과 참여하려는 의지를 보며 우리들은 힘을 얻어 다음 진행인 게임들을 시작할 수 있었다. 풍선 뒤로 넘기기, 탁구공 전달하기 등 게임에, 게임으로 하나된 모습을 보여주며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아이들을 보며 여느 아이들과 똑같은 아이들이라는 생각을 하니 마음이 더 아파왔다.
누구의 잘못으로 그런 환경에서 자라가야 하는지 우리는 우리의 관점과 생각으로 안타까워하고 있지만 그들은 자신의 삶에 그저 익숙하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며 어떤 게 정답이라고 할 수 없는 현실이 너무 아프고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울 뿐이었다. 우리들은 그저 한번 왔다 가면 우리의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하겠지만 혹여 우리들이 다녀간 뒤로 아이들이 현실을 비판하며 자괴감에 빠져들지는 않을지 더 미안하고 안타까운 마음에 돌아오는 발걸음이 너무 무거웠다. 셋째 날 텅파폼 마을교회의 연합예배. 예쁘게 지어진 교회와 정성스럽게 꾸며진 예배당 안의 모습은 우리들을 위한 큰 사랑의 표현임을 한눈에 볼 수 있었다. 아짠도의 예배 인도를 따라 현지 교인들의 찬양은 순간 나를 눈물과 감동으로 이끌었다. 나라도 다르고 말이 달라도 하나님 한 분을 같은 마음으로 찬양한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였다. 선교사님께서 아마도 천국의 모습이 이렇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아 더 감격스럽고 아름다운 예배의 시간이었다. 이부영 목사님의 설교를 선교사님께서 통역하시며 현지인 성도들은 아멘, 아멘 하며 공감하는 모습 또한 감동이었다. 여러 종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드리는 예배, 특히 국적이 없는 미얀마 난민들은 비록 이 땅에서의 삶은 힘들지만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천국 백성이라는 확신을 갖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자는 말씀이 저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는 것 같아 감사한 시간이었다. 예배 후 전교인 식사 시간, 너무나 많은 요리를 정성껏 준비하여 아이들과 어른 모두 천국 잔치 같은 즐거운 식사를 함께하였다. 교회도 참으로 오랜만에 잔칫날이었다고 한다. 음식을 함께 나누며 즐거운 식사를 보냈다. 식사 후 우리 팀은 다시 방콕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되어 차를 타고 떠나려 하자 짧은 만남이었지만 헤어짐을 아쉬워하는 현지인들의 눈물의 한 송을 받으며 차에 올라 손을 흔들었다. 다시 만나자는 약속을 남긴 채. 불교 국가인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으로 세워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직접 보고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었다.
현지인 가정체험. 방콕 시내 현지인 교회, 무앙텅 파타나깐 교회, 현지인 성도의 가정으로 초대가 되었다. 툼, 후아, 린, 루키 가정이었다. 함께 식사를 하며 얘기를 나누고 홈스테이 숙박까지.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달라서 처음엔 잘 통하지 않아 어색했지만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들이 공감되어 즐거운 시간들을 보낼 수 있었다. 결혼 후 아이가 생기지 않아 삼 년의 간절한 기도로 아이들을 선물로 주셨다는 간증과 함께 너무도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 너무 행복한 날을 보내고 계시다는 음, 그 안주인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하심을 경험하게 되었다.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아이들을 등교시키는 주부의 모습, 아이들 또한 부지런함으로 씩씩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학교에 가는 모습이 여느 가정의 모습과 다르지 않아 이웃 같은 마음이 들었다. 편안한 밤을 보내고 감사의 인사를 나누며 다시 교회로 돌아왔다. 모든 팀이 집결하기로 약속한 오전 아홉 시 방콕 시내 문화체험을 위해 방콕 시내로 차를 달려 도착을 했다. 태국 문화체험, 방콕 시내 투어, A팀, B팀 두 팀으로 나누어 미션을 주어 스스로 지정된 장소를 찾아가고 인증샷을 남기는 미션들이었다. 시내는 초고층 빌딩들과 첨단의 문화들이 널려 있었지만 시골 마을뿐 아니라 방콕 시내에도 많은 사원들과 자신들만의 신전들을 세워둔 것을 많이 볼 수 있었다. 가던 길을 멈추고 두 손 모아 기도하는 모습, 사원 앞에 수많은 인파들이 황금으로 세워진 우상 앞에 제물을 바치며 절하는 모습들을 볼 때는 마음이 너무 안타까웠다. 참 진리를 모르고 헛된 열심으로 현세의 복만을 구하는 미련한 인간의 모습이라니. 그 순간 나는 하나님을 찾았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셔서 하나님을 알고 믿고 의지하는 복된 삶을 누리는 우리들은 얼마나 행복한 존재인지를 느끼며 또한 이 땅에도 하나님 나라 복음이 왕성하게 전해질 수 있기를 기도하며 발길을 돌려 장소를 옮겼다. 시내 투어를 모두 마치고 팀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선교사님과 마지막 저녁 식사 시간을 가졌다. 선교사님께서 일정이 있으셔서 마지막 인사를 공항에서 할 수 없으시다는 말씀을 듣고 아쉬운 식사 시간을 가진 것이다. 짧은 시간에 야시장 구경을 마치고 마지막 밤을 숙소로 마지막 밤을 보낼 숙소로 향했다. 다음날 아침이 되어 간단한 아침 식사를 마치고 공항으로 출발했다. 열두 시 오십 분발 비행기였는데 한 시간 연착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공항 면세점을 돌아다니며 마지막 여정을 마무리하였다.
늦은 시간 인천공항에 마중 나오신 강도사님과 전도사님의 도움으로 교회에 잘 도착할 수 있었다. 모든 여정을 마친 우리들은 손에 손을 잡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단기 선교의 일정을 공식적으로 마무리하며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다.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은혜를 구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교란 무엇인가? 태국인들은 남들에게 베풀며 돕는 선한 일을 행하는 민족이, 민족성이 있다. 선을 행하는 것과 온유함으로는 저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다. 성과물을 위한 선교는 선교가 아니다. 하나님의 풍성함을 나누어 주는 역할, 진심으로 저들에게 사랑으로 다가가서 품어주고 함께해 주는 것, 내게 있는 것, 복음을 가진 자의 삶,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이 저들에게 복음이 될 수 있다. 왜 사는가? 사는 이유가 선교가 되어야 한다는 선교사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있는 곳에서 최선의 삶으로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땅 끝에서 예배하는 자의 삶이 선교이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리라 다짐해본다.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후원해 주시고 날마다 뜨거운 눈물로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교회를 대신해 파송된 짧은 선교 일정이었지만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로 거듭나는 큰 은혜가 넘치기를 소원해 본다. 모든 일정을 안전하게 건강하게 잘 마칠 수 있도록 항상 동행하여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